보세이큰 아, 찡형들. 아 이거는 찡형 사줘야 된다 이거는. 아 저번에 이거는... 근데 저 사이퍼님도 이해주시지 해 않을까? 찡세이큰 뒤온데 아, 어? 반질 수가 없다. 야, 우리 팀다 잘해. 약간 아베가 좀 아쉽. <laughs> 아이템 들어가서 아쉽긴 한데 쓰지 않아. 아스라 위캔 더블픽. One two. Three. 어 야야 약속있어 으이으못보음으나 들어와. 지금이니? 아, 아니에요. 나 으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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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

아 c a 플레이. 아, a 아... 뭐해! 근데 미드 주도권을 안 먹어, 애들. 미드 주도권을 나, 나 혼자서 먹으니까 아, 게임이 이렇게 쉽지. 그러니까. 원 네. 네, 네, 네. 네, n e yes, yes, Okay, left, okay. left. So I have. 오 a n you t a l

레이지오레이즈 안다 안다. 안다. 안다 안다. 안다. 이스 오. 자, 이게 찡찡세큰죠오 근데 얼굴도 좋은데? 맛 얼굴. <laughs> 데 레이즈 좋은데. 어스 2원투나이스 투, 플래시 플래시. 플래시 플래시 미미미미배배배배배! 슬리 오, 와, 죄송. 제제이. 제이. 아, 살다. 찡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남자. 이게 맞아? 오, 세이큰찡 너무 좋아요. 여미. <놀비> 여미. <놀비> <놀비> 아, 이런 게 버스구나. 살다. 아, <놀비> 버스, 너무 좋다. 아, 아, 살다.